위험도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태가 좋아요.
음,
그런데 그렇지만 이제 건식은 피해갈 수 없다는 점.
그쵸. 아기가 있으니까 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전용 잠깐만 주실래요? 이제 산업용 이제 컬비 청소기를 통해서 저희가 건식 청소를 하고 이렇게 깔끔해 보이는 소파에서도 뭐 어느 정도의 오염 물질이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가시죠.
자, 깨끗한 상태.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 거의 자동차 엔진 소리 같다.
이런 엔진으로 빨아들이니까 먼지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뭐 아마 템퍼 같은 경우는 먼지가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 겉보기에 이제 아기용 침대 매트리스도 아마 건식 청소를 하면은 어마어마한 먼지 양이 들어올 겁니다.
근데 애기 거 같은 경우는 산지 분명히 얼마 안 됐을 거잖아요? 몇 년 안 됐을 거, 애기가 지금 정확하게 몇 살인지 모르지만 아무리 못해도 1, 2년밖에 안 됐을 텐데 먼지가 많이 나올까요?
네.
<laughs> 한번 봐야겠군요.
보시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는 데모경이 있잖아요. 그래서 헤파 필터 통해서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실제로 한번 보시죠.
아, 이거.
네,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네. 음.
우리 아이들이 깨끗해서 잘 수 있게 꼭 청소하셔야 됩니다.
어. 되게 깨끗해 보였는데 그래도 먼지가 많아요. 이 커버를 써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와우. 헐. 이야.
잘 당겨요.
네. 안 보는 삽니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까만 알갱이 같이 보이는 것들이 진드기 사체입니다.
어머나. 자체 모자이크 처리되는 부분인가요, 저거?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좀 잘해주세요.
와우.
아무리 깨끗해 보여도 어쩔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구나, 저거는.
그렇죠. 사실 건식 청소는 뭐 업체에 맡기지 않더라도 일생활 실생활에서 가장 주기적으로 당연히 해주셔야 돼요. 이건 겁니까?
<laughs> 그만 보시죠.
자, 지금은 이렇게 얼룩 보시면 우선순도
아, 잠시만요.
네, 이용해서
약간 볼펜에 찍힌 것 같은 얼룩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건 저희가 또 따로 쓰는 친환경 세제가 있어서 약품 처리 좀 하려고 합니다. 이 부위만 도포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5분에서 10분 정도 약품과 오염이 서로 분리될 시간을 갖습니다.
흡입기 써야 되지.
네?
습식 흡입기 써야 되지.
네.
바로.
아, 일단
와우.
여기랑
먼지 건식 청소는 다 했고,
어디였지? 아, 여기. 어디였죠?
여기입니다.
<laughs> 와.
여기. 네.
여기 뭐 펜 같은 게 좀 묻어 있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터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네, 물수건으로 닦아주고
지워져요?
근데 아까 승라님 걸로 체크해 봤을 때
오. 오, 대박. 오, 짱이다. 네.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오.
아기 침대
저희는 이렇게 <clears throat> 상황에 맞는 약품들을 다 갖고 다니거든요.
오.
이렇게 두 번이면은 빗방울로 사라집니다.
오. 따봉.
인체에 무해한 그런 탈취제고, 그래서 이 아기 침대까지 도포를 해도 무해한 그런 탈취제가 됩니다. UV 탈취제로 우선 이제 탈취를 진행 드린 이후에 제가 피톤치드로 추가 서비스 드릴 거예요.
아, 향. 네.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들이마셔도 문제가 없는 정도예요.
그게 피톤치드인가요?
네. 뭐 요즘은 피톤치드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많이 받으시기 때문에 요즘은 아주 익숙하게 접하실 수 있는 피톤치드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다 건식이든 습식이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애기 너무 신기하겠다. 애기가 있는 집이라 더 꼼꼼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